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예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예, 예!
언제나 곁에 그렇게 있을 거라고. 오늘도 난 여기 이 방에서 기다리고 있어. 나의 방, 너의 방, 예리한 방.
우와!
우와!
예리한 투어 스페셜 가이드 예리.
와이지에서 견학 온 산다라입니다.
와! 네, 오늘 에스엠까지 이렇게 와주셨는데 빈 손과 빈 속으로 보낼 수 없다고 좀 생각을 해서 제이와이피의 집밥, 와이지의 구내 식당이 있다면 저희 에스엠에는 이렇게 레스토랑이 있어요.
음. 네네. 음. 음. 와! 취향 저격. 어?
한식, 뭐 양식 드시고 싶은 거 시키면은 우리 좀 밥을 먹을까 봐요, 좀.
와. 김떡티, 김복.
진짜 맛있어.
큰일 났네.
어떻게 와이지 구내식당은 어떤 메뉴예요? 진짜 궁금해.
주로 한식, 한식이고 반찬, 국 뭐 이런 걸로 이루어지는데, 아니 근데 여기 뭐 아티스트 누가 좋아하는 메뉴 써있네요.
한식. 어, 응, 응, 맞아.
보아가 좋아하는 김떡티.
보아픽, 응.
우와!
김떡티, 여기 레드벨벳.
레드벨벳 추천 콥샐러드.
<laughs>
아, 나는 살찌는 거 좋아하는.
뭐, 뭐, 뭐 드실래요?
아, 아.
<laughs> 아니면 다 시켜도 되고, 짬뽕?
근데 한식을 좋아하는데 초면에는 그런 파스타 이런 거 먹으라 그러던데.
아니야, 아니. 우리가 무슨 데이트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에요, 언니.
아니야. 그것도 아니지만. 예.
어, 옛날 스타일이래. <laughs> 다 시켜요, 언니. 아, 이건 제가, 제가 제 포인트 쓸 수 있거든요.
음. 뭐, 아, 아티스트 포인트도 있어요.
네, 아, 아티스트 포인트 남았겠죠, 오빠? 선민 오빠?
왜냐면 요즘 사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살쪄가지고 다이어트는 아닌데 그래도 아, 그럼 샐러드를, 아, 스테이크 괜찮고 레드벨벳의 추천 콥샐러드.
음. 조금씩 좀 자중하는 느낌? 그러면은 우리 스테이크는 괜찮잖아, 고기는. 스테이크, 응, 응, 응. 치킨 진짜 안 먹어도 되겠어. 파스타 이런 거?
<laughs> 파스타 먹으면 좋지요. 어? 로제도 있네?
로제 먹을까? 로제?
로제, 로제, 로제.
로제.
<laughs> 지금 아니야, 지금.
네.
어, 잘 맞네. 네.
집에 놀러 갈게. 음식 기다리면서 요즘 핫하다는 심리 테스트를 저희가 좀 준비를 했는데 엠비티아이에 이어 에스피티아이라고 내 성격에 어울리는 스낵을 찾기인데요.
음. 어, 아, 성격에 어울리는 스낵.
자, 해볼까요? 친구와의 약속이 취소됐을 때 나는 일 번 뭐야 다른 친구에게 연락해서 나오라고 한다. 이 번 올 개이득 혼자 집에서 뒹굴뒹굴 거린다.
이 번.
이 번 나도 이 번.
<laughs>
예전에 한번 먹어본 과자에 대해서 나는 한 번 먹어봤지만 생생하게 기억한다. 아니면 한 번 먹어봤는데 어떻게 기억해?
뭐, 어떻게 기억해?
저도요.
이죠?
기억해.
<laughs>
어떻게 기억해? 내 최애 과자가 맛없다고 소문이 났을 때 나는 음 냠냠굿 <laughs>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먹는다. 이 번 맛이 변했나? 괜히 맛없게 느껴진다.
계속 먹는다.
저도 냠냠굿. 어, 왜 이렇게 저랑 똑같은데? 이러다가 똑같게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시험 기간에 나는 일 번 오늘은 삼십이 피까지 공부해야겠다. 계획대로 차근차근 공부하는 스타일. 어, 네.
어, 콜라다.
<laughs>
어, 컵이 슈퍼주니어야.
이거 가져갈래요?
오!
<laughs> 네.
네. 아니, 왔는데 컵이 슈퍼주니어야? 또 찍어야지.
<laughs> 귀여워.
아, 참, 이렇게 찍어야지.
내 최애 과자에 대해 설명할 때 나는 그 과자는 말이야 고소한 맛이 나면서 바삭바삭하고 구체적으로 설명한다. 이번 너무나 맛있는 것 단순하게 설명한다.
단순하게 설명한다.
저는 일 번입니다. 저는 떠드는 거 좋아해서 <laughs> 친구와 사이좋게 과자를 나눠 먹던 중 한 조각이 남았을 때 나는 가위바위보 할래? 정정당당하게 맞선다. 너 먹어 양보한다.
양보한다.
나는 가위바위보 할래? 정정당당하게 <laughs> 맞서야죠 언니.
아니, 근데 뭐 그냥 양보하는 편이에요.
아, 아니지 아니지. 맞서야지. 자, 다음 휴가 계획을 짤 때 나는 구체적으로 짠다.
음.
이번 이날은 먹방데이 대충 테마만 생각해둔다.
어, 지금은 대충 생각한다.
어, 옛날에는
옛날에는 어, 이십사 시간을 다 쪼개 써가지고 필리핀에 다라 투어라고 친구들 데려와서 투어를 하는 거 있는데 다들 죽을라 그러더라고요.
<gasps> 아, 그니까 그런 친구들이 꼭 있더라. 다음에 오랜만에 정말 맛있는 과자를 찾았을 때 나는 여러분 이 과자 좀 보세요. 동네방네 인생 과자라면서 추천한다. 오, 제법 하는데 혼자 생각한다.
얘기는 한다.
저도요.
라디오에서도 얘기해가지고 한때 자가비가 엄청 선물로 왔었어요.
어. 저는 그게 요즘에 그렇게 좋아요. 꼬북칩 초코맛.
꼬북칩, 오, 오, 헉, 그거 안 먹었네.
오리온 관계자 여러분, 저희 예림이가 조별 과제를 할 때 나는 무임승차 아웃, 제대로 못하는 팀원들을 제명한다. 사정이 있겠지 한번 봐준다.
나는 평생 봐준다.
어, 저도 좀, 저는 조금 봐준다.
음, 나는 또 유명한 호구여서 평생 봐줘요.
<laughs> 호구, 호구. 네, 여기 가운데에다가. 네, 감사합니다.
와,
마지막, 친구가 우리 집에 놀러와서 물건을 찾을 때 나는 그거 왼쪽 서랍 세 번째 칸에 있어. 정확히 알고 있다. 아니면 음, 책상 쪽 한번 잘 봐봐. 대충은 안다.
정확히 알고 있다.
대충은 안다.
음.
뭐, 뭐 나왔지? 아, 나 너무 냉정하게 나왔어. 저는 반, 반건, 아, 사, 사진 준비 중인 거예요, 설마?
<laughs> 이게 뭐야? 아, 아니 이거 음식은, 음식은 찍어야 돼요.
<laughs> 나도, 나도, 나도 맨날 찍는데.
오, 에스엠 메뉴판, 메뉴판.
어, 귀여워. 뭐 나왔어요, 다라 언니?
나는 어, 이거 너무 잘 맞아.
난 안 맞아, 지금.
독립적이면서도 따뜻하고 몽글몽글한 꿀물. 내가 믿는 것을 지키면서도 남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아요. 내가 맡은 일 책임감 있고 낭만적이고 충실하고 사람들을 배려해요.
잘, 어, 꿀물.
맞아, 맞아.
누가 봐도 착해 보이잖아. 난 왜 이러고 나온 거야?
대박.
아, 나 너무 냉정하게 나왔어.
내가 맡은 일 책임감 있고 낭만적이고 충실하고 사람들을 배려해요.
아니, 저는 이거를 사전에 했었어요. 참고로 이 변명한 게 아니라 그때는 우유 젤리가 두 번이 나왔어요. 말랑말랑하고 뭔가 좀 따뜻하고 부드러우면서 뭔가 그런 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두 번이 나왔는데 오늘은 왜 오징어 쇼다리.
이거, 이거 캡처해서 좀 보내주세요. 나 이거 너무, 너무, 너무 맞아, 너무 맞아.
이거, 이거요? 언니 꿀물, 꿀물 마음에 들어요? 아, 나는 마음에 안 드는데 지금 귀찮은 거 안 하고 싶어요.
<laughs>
할 말 없으면 대화 종료예요. 굳이 이어갈 필요가 있나? <laughs> 공감 능력도 없고 내 얘기도 하기 싫으니 빛이 나는 솔로. <laughs> 마카롱. <laughs> 웃기게 생겼어.
내 마카롱 박스 참 파리에서 파는 것 같네요. 느낌이. <laughs> 와, 귀여워.
<laughs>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그린 거예요. 보라색이 제거든요, 항상.
아, 어.
나왔어, 나왔어. 이게 아니야. 이게 문제가 아니야. 이 음식. 나왔다.
찍어야지. 와, 밑에는 mashed potato인가?
맞아요. 맞아요.
밥 먹으러 여기 오면 안 되겠지.
<laughs>
와, 김이 무락무락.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음, 음, 부드러워.
맛있다.
음, 성격이 밝아졌구나. 왜냐면 낯가려서 어디 가서 밥도 못 먹고 그러는데 너무 잘 사고 너무 잘 먹고 있어가지고.
아, 언니 아까 굿즈 살 때 <laughs> 나한테 인사도 인사 안 하고 막 투애니원이 데뷔했을 때 야자수 머리가 엄청 화제였잖아요.
<laughs>
그래서 처음 뭔가 컨셉 받았을 때 어떤 기분이었어요, 언니?
근데 처음에는 이게 뭐야 했는데 일단 하고 나서 내가 거울로 봤을 때 나쁘지 않았고 반응이 너무 좋다 보니까 어, 점점 더 높게 해주세요.
음. 완전 폭발적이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더 많이 해주세요.
어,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삼 단 야자수도 하고 너무 아파서 사실 울고 진통제가 필요할 정도로.
맞아. 엄청 아프지 않았어요, 근데? 아프죠. 음.
왜냐면 우리 김정은의 초콜릿 할 때 삼 단 야자수하고 진짜 울면서 대기했었어.
아, 뭔지 알아. 네. 아, 나 뭔지 알아.
딱 너무 기억나 그 방송이.
왜 아냐면 저한테 그렇게 양갈래를 시켰어요.
아,
쫙 묶은 높은 양갈래. 그게 머리가 진짜 아픈데 그 정도도 아픈데 이 야자수가 얼마나 아팠겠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 김정은의 초콜릿에서 <laughs> 아니
<laughs> 김정은은 너무 <laughs> 디테일하게 기억하는 거 아니야?
너무 아니 그 방송이 너무 그때 비를 맞는 장면이 있었는데 나만 살아남았죠. 멤버들 다 굴욕 막 다 물미역 됐는데 나만 너무 꽉 묶으니까 폭포를 맞고도 이렇게 혼자 살아남아가지고 사람들도 더 계속 기대할 것 같고, 그러니까 이번엔 뭐 하지?
아. 음.
그래서 반삭을 했는데 울면서 했어요. 왜냐면 이게 머리를 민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것도 반응이 너무 좋아서 그때 한참 이제 입덕한 팬분들도 많이 계시고 매주 인기가요에서 바리깡으로 머리를 밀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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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침에 가면 매주 이제는 조금 잘한 것 같으면 어, 저 밀어주세요.
아.
그럼 여자 아이돌이 인기가요 대기실에서 이렇게 띠
어, 어, 그러니까 발이. <laughs>
나는 우리 때는 보아씨의 넘버원 그리고 발렌티를 했었는데 뭐 더 쉽고 더 어렵고 하는 게 없이 다 어렵지만 시작을 넘버원으로 했어요.
음. 음. 진짜요?
그래가지고 우등생들은 씨엘과 민지는 발렌티로 넘어가고 열등생인 박범과 나는 넘버원만 하다 끝났다라는 그런 <laughs> 팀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음. 아. <laughs> 우와, 진짜 그렇게 하는구나. 근데 에스엠 노래를 하, 하는구나.
아마도 근데 여자 가수들이라면 사실
음.
고통의 길을 걸어가.
연습생 때 저희가 원래 와이지 노래로 연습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음.
그때 한번 내가 제일 잘 나가를 배웠었어요, 저희가. 얼마나 재밌어요.
음.
다른 회사 거 하면.
그렇겠다.
저희 멤버들도 아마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내가 제일 잘 나가 되게 좋아했어.
너무 궁금하네요. 레드벨벳의 내가 제일 잘 나가. <laughs>
<laughs> 내가 제일 잘 나가 이거 아니에요?
어, 어, 맞네.
뭐 했었는데 어떡해?
<laughs> 따따따 따따따따.
<laughs> 응, 따따 빠빠빠빠빠. 어, 기억나, 기억나.
<laughs> 개인적으로 우리는 넷다 I don't care를 싫어했었어가지고.
왜?
왜냐면 파이어로 데뷔하고 너무 멋있다. 근데 데뷔했을 때는 타 가수 팬덤도 그렇고 방송에서 우리 보면 막 와 이렇게 했는 정도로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I don't care 이런 귀여운 걸 하라니까 우리가 자신감이 떨어지고 스타일링이랑 옷도 멋있게 하다가 착해 보이는 스타일링을 하고 무대에 서니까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우린 망했다 했는데 그게 대박이 났길래 그냥
어. 응. 왜, 왜, 나 그거 너무 좋은데. 음, 음. 아, 그럴 수 있겠다. 대박 났잖아요. 진짜 친구들 사이에서 투애니원은 약간 힙스터들.
오 <laughs> 음.
<laughs> 그런 약간 멋쟁이 애들이 좋아하는 그런 약간 그런 이미지가.
또 Come Back Home 앨범에서 너 아님 안 돼라는 곡이 또 있는데 그걸 할 때 우리 그렇게 창피해가지고 앞에 빠바빠빠빠 이 안무가 없으니까 연기를 하라는 거예요.
네.
넷이 막 우리 어디 갈까? 이런 연기를 하라는데 그런 익숙하지 않은 걸 하고 있는데 라이벌인 소녀시대가 저기서 비웃고 있는 것 같고 그래갖고 우리 괜히 막 <laughs> 우리는 무대에서 막 와 이걸 해야 되는데 그때 너무 수치스러웠어.
<laughs> 어. 맞아, 맞아. 어, 어, 어. 근데 맞아. 딱 소녀시대와 투애니원으로 이렇게 갈렸었잖아요, 항상.
어, 완전 매번 일 위 후보 붙고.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근데 내가 에스엠 여기 와 있다니.
<laughs> 와이지 신사옥 초대해 주실 거죠?
음. 어, 네네. 나도 일단 <clears throat> 와이지 아티스트들도 아직 공사 중이라 완성이 된 후에 노출을 해야 돼서 내년에 완공이 된다고 하니 와이지에서 만나요.
근데 와이지에서 못 오게 하는 거 아니에요? 무서워. <laughs> 네. 놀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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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어색한 마무리. <laughs>
인생 선배, 가수 선배로서 혹시 저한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그런 거 잘 못하는데 동생들한테 그냥 지금을 즐겨라.
저도요. <laughs>
다 아는 말이겠지만 한창 활동할 때랑 그리고 팀 활동할 때 뭔가 너무 힘들고 지금 와서 생각하면 다 이제 그리운 일들이기 때문에 그냥 현재 상황을 많이 즐겨라.
음, 음,
그리고 많이 아 놀으라고 할 수도 없고
놀아야지.
여기 달고 어
<laughs> 저예요, 이게. 근데 귀엽지 않아요, 이거 진짜? 나 이거 너무 귀여워.
여기 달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빼는 거 아니에요, 집에 가서 언니?
어, 뭐 당분간은 안 빼게 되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런 것도 고리 다는 거 좋아해서 아 귀여워.
달았어. 아, 근데 어울려, 어울려.
지금 어울리는데 호피랑도?
어울려, 어울려.
이렇게?
완전.
이렇게 해가지고 짜잔.
완전 지금 대박이야, 언니. <laughs>
<laughs>
귀여워. 어, 언니 되게 귀엽다, 다라 언니. 아, 저는 선배님이고 좀 어쨌든 그런 게 있으니까 다가가기가 참 쉽지 않잖아요. 저희가 짧게 짧게 만나고 예리한방까지 흔쾌히 놀러와 주신 언니 진짜 너무, 너무 진짜 너무너무 근데 고맙, 감사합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오늘 예리한방 와이지에서 놀러온 특별 손님 다라 언니와 함께 예리한 투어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음. <laughs> 네.
<laughs> 저랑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둘러본 소감이 어떠셨어요?
음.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고 너무 좋아요. 정말 내가 오지 못할 곳에 온, 와 있는 느낌이라 해외 간 거보다 기분이 좋습니다.
어.
지금.
어, 진짜요?
<laughs> 네.
오늘 다라 언니와 함께한 예리한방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음.
지금까지 스트리밍 DJ 예리
그리고 다라였습니다.
또 봐요.
뚜바!
<laughs>
<laughs>
언제나 곁에 그렇게 있을 거라고. 오늘도 난 여기 이 방에서 기다리고 있어. 나의 방 너의 방 예리한 방.